뭐야? 아빠가 아빠가 깜짝으로 전복을 보냈어. 와, 퇴근하고 왔어요. 오늘 아빠가 깜짝으로 전복을 보내줘서 지금 회로 먹고 삼계탕으로 먹으려고. 요즘 기운이 너무 없고 너무 힘이 없습니다, 요즘에. 진짜 이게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힘이 없어요. 기도 빨리고. 우와. 아빠가 두 봉지 보내준다. 한 봉지 먼저. 어, 요 싱싱하다. 어머머머머. 어머. 손 씻었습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지금 회로 쳐야겠어. 야, 살았니? 이거 봐. 싱싱해, 아주. 아주 싱싱해. 아주 싱싱합니다. 제가 빨리 회로 좀 쳐서 먹어봐야겠어. 아, 더워서, 더운 게 아니라 요즘에는 그냥 계속 못 쉬는 느낌? 자, 일단 칫솔 가지고 여기를 제거를 해줄게요. 이 양옆에 검정색, 원래 전부 검정색 안 씁니다. 이거 다 떼요, 떼. 때를 벗겨내야지 전복을 회로 먹을 수 있다. 그리고 전복은 이빨을 빼야 돼. 회, 회로 쳤을 때 그 아래 이빨이 있거든요. 이, 이, 이를 제거를 해야 돼. 그리고 숟가락으로 딱 또 떼내서 내장은 전복죽으로 먹는 거지. 요 봐봐. 요 봐봐. 이 검정색에서 요 색깔에서 요 색깔로 지금 된 거야. 열심히. 또 아빠가 또 딸내미 또 힘내라고 또 이렇게 깜짝으로 우리 아빠 이렇게 한다니까. Sweet. 제가 또 해산물 킬러예요. 전복은 전복은 숟가락으로 끝에를 이렇게 다 떼줘. 이렇게 살살살살 내장이 터지지 않게. 아, 살짝 터진 것 같은데. 그렇지. 살짝만. 자, 요 뒷부분이 내장이에요. 요 뒷부분. 오, 씨발. 제가 먹을 거기 때문에. 요 뒷부분 내장이에요. 내장을 가지고 살짝만 톡 잘라줘. 잘라주는데 여기 뒤에 이빨이 보여. 여기 이, 이. 여기를 도려내, 살짝.
이렇게. 이. 몸이 허해. 몸이 일단 허해. 초장이 없는데? 초장 사야겠다. 초장이 없는 관계로 태국 소스를 먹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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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언니랑 원래 삼계탕을 먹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언니가 약속을 잡아가지고 제가 미리 다 손질을 해놨어요. 근데 둘 다 술 한 잔 먹고 온 상태. 근데 이거 싱싱할 때 먹어야 되니까 제가 손질한, 아까 손질한 전복을 지금, 지금 이제 회로 빨리 쳐먹으려고. 지금 시간은 야식 시간이에요. 줄리씨, 배부르시죠?
네.
근데 이거 싱싱한 거, 싱싱한 거 내가 손질 다 했다고요, 아까 전에. 제가 손질 다 한 거를 바로 회를 떠서 몸보신을 시켜드릴게요. 자, 숟가락으로. 아까 제가 못 찍었어요. 살짝 살짝 떴는데 지금 내장이 살짝 터진 것 같거든요. 됐습니다. 깔끔하게 됐죠? 그 아까 전에 전복은 이빨, 이를, 이를 손질해야 돼요. 싱싱할 때. 삶을 땐 괜찮지만은 여기 이, 이를, 아이님 나가세요. 이, 이를 빼고 귀한 내장을 빼고, 아이고, 귀한 내장 손질해서 어떻게 드시고 싶으세요? 자, 방금 손질해가지고 귀한 거를 우리 애기들한테 줘볼게요. 퍼플이는 절대 뽀뽀 안 하거든요. 뽀뽀하세요. 아잉. 그렇게 성격이 달라요. 야, 너희 진짜 완도에서 온 전복이야. 보지 마세요. 나가시라고요. 아빠가 오늘 깜짝으로 보내준 전복을 저는 몸에 힘이 없기 때문에 진짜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처음에 참기름. 참기름은 이거 준수 어머니가 주신 건데, 음, 음, 바다의 맛. 알라임.
음. 힘이 쌤 쏜다. 아니, 전복 이렇게 손질해서 먹다가 어떤 여성분한테 박심자 편 너무 재밌게 봤다고 그러는 거예요. 조회수 개똥망, 개똥망인데 꾸준하게 조회수가 필요 없어. 열심히. 언니 이백만, 이백만 될 때까지 화이팅 이랬는데 나 전복 먹다가 감동 먹어가지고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진짜 꾸준하게 열심히 해야겠어. 이유진 정신 차려. 화이팅! 나 진짜 먹방 언니 같다. 최고의 야식.